다리는 노력하면 달라질 수 있어요. 다리 모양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함께해요. 엉덩이 실룩실룩 나란히 맞춰 앉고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냅니다. 한 다리 올려 꼬아진 다리, 두 손 깍지 껴 위로, 손등이 천장 보고 있어요. 마시는 숨 상체 길어지고 가슴 밀어서 다리로 길게 내려옵니다. 후. 가슴 허벅지에 안 닿아도 되니까 올려진 다리 바깥 라인 느낌에 집중해보고 정면 시선, 마시는 숨 위로 어깨만 풀어주고 한 번 더 호흡, 상체 내려옵니다. 다리 바깥쪽 불편할 만큼 느낌 강하면 휜다리인 경우 많아요. 골반을 조이고 다리 안쪽 근육 운동 많이 하셔야 돼요. 이제 깍지손 풀어 다리 위로, 목 뒤 긴장까지 풀어봅니다. 좋아요. 손으로 다리 쓸어서 돌아오고 반대 체인지. 골반 위치 지켜 꼬아진 다리에 깍지손, 호흡, 상체 위 밀어서 내려오고 후. 무릎 피려고 노력하세요. 지금은 긴 척추 지키고. 좋아요. 정면 마시고 상체 위 호흡 빼고 한 번 더 앞으로 멀어져요. 고개를 떨어뜨리고 반대쪽 다리와 느낌 같은지 체크. 한쪽만 느낌 유독 강하게 온다면 무게중심이 그쪽으로만 짝다리 지고 있는 경우 많아요. 두 다리 근력 똑같이 맞춰주셔야 돼요. 두 손 풀고 쓸어서 돌아옵니다. 다리 풀어서 토닥토닥 털어내고 바로 매트 위로 서주세요. 두 다리 골반보다 한 뼘 멀리 두 발끝 사선 라인으로 열어두고 두 팔 바닥 수평 준비. 호흡 마시고 무릎 접어냅니다. 후. 엉덩이 뒤로 안 빠지게 주의하세요. 마시고 발바닥 밀어서 돌아오고 한 번 더 호흡, 무릎 접어 기다리고. 우리 여기서 bounce 두 번 시작. 후, 후, 위로 up. 좋아요. 이렇게 반복할 거예요. 다리 접어 준비. Bounce 시작. 후, 후, 위로. Bounce, bounce, 위로. 두 번 더 up. 다리 힘 쭉. Bounce, bounce 제자리. 잘했어요. 이제 지금 동작을 베이스로 깔고 변형해서 연결시켜 볼게요. 두 팔 열어 준비. 마시는 숨 무릎 접어 두 번 bounce. 올라올 때 뒤꿈치 들기. 연결. Bounce, bounce, 까치발. Bounce, bounce, up. Bounce, bounce, 까치발. 마시고 up. 계속 up. Down, down, 쭉. Bounce, bounce, 다리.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두 번 더 up. 마지막 기다리고 까치발 고정. 호흡. 두 팔 위 마시고 빼는 숨 팔만 제자리에요. 반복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지막 제자리. 뒤꿈치 down. 잘하셨어요. 다리 털어내시고 종아리 느낌 남아있어요. 한 동작 더하고 같이 풀어드릴게요. 다시 다리는 골반 넓이 11자를 지나 두 발끝 사선 한 방향으로 돌려보세요. 두 손 허리 위 준비해요. 몸의 위치는 정면이 아닌 비스듬한 위치로 바뀌었고 앞무릎 접어낼 때 상체 고정, 앞다리에 힘 들어가 있고 마시는 숨 뒤에 다리 발끝 앞으로 찍고 뱉는 숨 돌아가기예요. 반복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반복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상체는 고정, 다리는 리듬 있게 계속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두 번 더 후. 마지막 제자리 기다리고 두 팔을 앞으로 뻗어내고 이제 밸런스까지 뒷다리 길게 뻗어 위로 버티기. 한 번만 집중. 후.
좋아요. 다리 있던 곳 마시고 상체 위, 두 팔 다운. 잘하셨어요. 바로 스트레칭 연결. 다리 모양을 지키고 두 손바닥 내려 팔 가운데 다리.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지키면서 상체 긴장을 풀어내고 다리 쪽으로 무게 실어봅니다. 종아리 뒷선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서 가능하시다면 뒷다리 뒤꿈치 내려주고 앞다리 발끝 들어 flex. 좀 더 강하게 오셔도 괜찮아요. 기다리고 이제 앞다리 발바닥 내려놓으면서 두 팔 바닥 수평, 코 밀어서 위로 팔 내려주고 반대 체인지. 11자 다리부터 만들고 발끝 돌려 준비. 두 손 허리에 올리고 앞무릎 접어내면서 사선의 상체 시작합니다. 마시는 숨 발끝 앞 찍고 뒤로 중심 잡으면서 리듬 있게 시작. 하나, 후, 둘, 뒤로, 셋, 후, 넷, 후, 다섯, 호흡, 여섯, 다리, 일곱, 여덟, 두 번 더 마시고 후, 마지막 지켜요. 두 팔, 앞다리 힘 그대로 뒷다리 up 기다리고 조금 더 집중. 발바닥 안쪽 눌러주세요. 카운트 5, 4, 3, 2, 1. 아래 다운. 무릎 피면서 끝났어요. 스트레칭 손바닥 내려주고 목뒤 릴렉스. 스트레칭 약하신 분들도 무리는 하지 마시되 그냥 접어가려고 하지 말고 무릎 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래야 스트레칭 늘어요. 이제 flex까지 라인 예뻐지고 종아리 알 깨지고 있어요. 발끝 내려주고 두 팔 열어주고 코 밀어서 up, relax. 좋아요. 다리 풀어주시고 이제 매트에 내려와 앉고 한 손 머리 받치면서 옆으로 누워주세요. 윗손 가슴 앞 지탱, 두 무릎 접어 기역자 다리까지 두 발끝 뾰족하게 코인을 지키면서 발끝 모양 들어봅니다.
이제 윗다리 무릎만 열어서 다이아몬드 모양 다리 여기서 동작 시작할 거예요. 아래 다리 움직이지 말고 마시는 숨에 발끝 열어 윗무릎 안으로 모았다가 뱉는 숨에 제자리 다이아몬드예요. 굳어있으면 하체 모양 변화시키는 고관절 기름칠할 거예요. 반복, 마시고 후, 모으고 후, 무릎 후, 두 번 더 발끝, 마지막 제자리. 이제 윗다리 고정, 마시는 숨 아랫다리 무릎 방향 그대로 뻗어내고 뱉어내며 돌아와요. 후. 반복, 마시고 후, 마시고 후, 곧은 다리 후, 두 개 더 후, 마지막 기다리고 상체 틀어지지 않게 윗손 도움 받습니다. 두 다리 옆으로 쭉 펴주고 스톱. 다리 처지지 않게 마시는 숨 두 무릎 접고 뱉는 숨 뻗어내요. 후. 내전근 힘 일자다리 만들어 줄 거예요. 반복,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밸런스 후, 호흡 쭉, 마지막 지키고 마지막 힘 허벅지 안쪽 꽉 잡아요. 다리 좀 더 들어주고 어깨는 긴장 풀어주고 카운트 5, 4, 3, 2, 1 아래 다운. 내 다리 앞뒤 옆 안쪽까지 빠짐없이 만져줬어요. 반대 똑같이 가요. 머리 받쳐 눕고 기역자 다리. 가슴 앞 손바닥 지탱해 주시고 다리 쓸 때 상체 움직이지 않는 거 기억해 주세요. 발끝 들어 준비합니다. 다이아몬드 다리 열어주고 마시는 숨 무릎만, 뱉는 숨 제자리. 반대쪽 느낌과 체크하면서 반복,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조이고 후, 두 번 더 후, 마지막 제자리. 고관절 유연하면 하체 운동 효과 높일 수 있어요.
이제 윗다리 지키면서 아랫다리 쭉 무릎 제대로 펴고 발끝까지 에너지 돌아옵니다. 연결 쭉 마시고 후 마시고 뻗어내고 호흡 두 번 더 마시고 쭉 마지막 후 제자리. 두 무릎 길게 뻗어내며 중심을 잡고 바닥에 다리 닿지 않게 마시는 숨 무릎, 뱉는 숨 펴고 허벅지 딱 붙여요. 반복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접었다 뻗고 마시고 후 마지막 그대로 부들부들 예쁜 다리 라인 상상하고 속근육까지 꽉 잡아요. 다 했어요. 카운트 5, 4, 3, 2, 1, 렐레. 벌써 허벅지 안쪽에 힘이 생겨서 골반 주변근 쫀쫀해진 느낌 와야 돼요. 이 동작 후천적으로 휜다리이신 분들에게 좋은 동작이었어요. 이제 매트에 엎드리면서 두 다리 매트 넓이 혹은 골반보다 조금 멀리 두고 두 손 가슴 옆 엉덩이 조여서 상체 일으키고 swan. 고개 허리 꺾지 말고 사선 위로만. 시선 정면 발가락 찍고 꼬리뼈 쏘아 올립니다. 뒤꿈치 다운. 보폭 조절하세요. 종아리, 허벅지 뒤 긴장했던 어깨, 목 뒤까지 풀어주시고 오늘은 여기서 한 동작 더 한쪽 무릎만 접어내고 무게중심 반대 다리로 조금 더 강해진 스트레칭. 반대 넘어가고 발바닥 아치 쪽에 중심 있어요. 여기서 조금 빠른 박자 번갈아서 반복해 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복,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두 뒤꿈치 모두 내리고 조금 더 눌러내 봅니다.
이제 무릎 접어 아기 자세 한 박자 쉬어가요. 운동이 끝나면 다리에 탄탄한 느낌과 시원한 느낌 같이 남을 거예요. 천천히 상체 일으키고 매트에 등 대고 눕습니다. 두 손 골반 옆에. 마지막 운동 필라테스 크로스 시저 시리즈 세 동작을 나누어서 내 코어와 다리 라인 같이 챙겨갈 거예요. 들썩들썩 정렬을 맞춰둔 상태 두 다리 위로 길게 뻗어 올리고 꼬리뼈는 매트에 운동 끝날 때까지 붙여놔요. 발 모양 뾰족하게 코인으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마시는 숨 두 다리 사이드로 넓게 열었다가 교차하며 모아옵니다. 후. 반복. 마시는 숨 다시 열고 이제 반대다리 안으로 교차. 어렵지 않아요. 번갈아서 움직이면 돼요. 시작. 사이드. 후. 마시고 반대다리 셋. 크로스. 넷. 반복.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 더, 아홉, 마지막 side and 조임. 무릎 접어 내리고. 잘하셨어요. 두 번째는 지금 했던 동작 똑같이 오는데 조일 때 발 모양을 flex로 바꾸는 거예요. 다리 들고 준비. 마시는 숨 사이드 열릴 땐 코인 발끝. 배는 호흡 조일 땐 flex 발끝. 바로 가도 되죠? 시작. 코인, flex, 둘, flex, 셋, 조임, 넷. 교차하면서 후, 여섯, 후, 일곱, 조이고, 여덟, flex, 아홉, 조임, 마지막 flex. 다리 접어주고 이제 한 동작 남았어요. 세 번째는 첫 번째, 두 번째 동작 콤보. 두 다리 사이드로 열려 있을 땐 발끝 코인, 마시는 숨에 두 번 오픈 flex예요. 다시 사이드 두 번 오픈 교차 flex. 이해되셨죠? 시작합니다. 다리 열고 마시고 마시고 flex. 코인 코인 flex. 사이드 두 번 조이고 반복 반복 교차. 마시고 후 오픈 조임. 계속 후 마시고 후 두 번 더 후. 마지막 스톱. 좋아요. 다시 두 다리 사이드.
무릎을 접어 발바닥 붙이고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스트레칭까지. 내가 편안한 만큼만 열어두시고 후천적인 다리 모양의 변형은 바르지 못한 자세나 보행 습관, 좌식 생활 때문에 과도하게 열리게 되는 골반과 고관절 영향 있을 수 있어요. 내 체형을 잘 알고 거기에 맞춰서 운동해주세요. 이제 다리 모아 세우고 완전히 포개진 시옷자 다리. 두 손으로 발등 잡아 모아주는데 꺾이지 않게 주의합니다. 우리는 안쪽 바깥쪽 고루고루 써줄 거예요. 무릎을 나란하게. 좋아요. 반대쪽 똑같이 발등 잡고 골반 조여냅니다. 골반 허벅지 바깥 라인 뻐근한 느낌 올 수 있어요. 풀어주셔야 돼요. 좋습니다. 다리 쭉 뻗어서 토닥토닥 털어주고 오늘 운동 여기까지. 예쁜 다리 만들어요. 감사합니다.